지지부진한 주말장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인사를 드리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장세는 너무너무 재미가 없지만 그래도 나온 정보들 한 번씩 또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스라엘과 이란 이씨 국가들 간의 전쟁이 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이란 측에서 국영티비를 통해 먼저 우리가 이스라엘에 대한 강력하고 파괴적인 공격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한 데 이어가지고 이스라엘에 미사일을 쏘았습니다. 해당 미사일은 이스라엘의 하이파 쪽에 떨어졌다라고 하는데요. 영화를 많이 보다 보면은 이런 장면이 좀 익숙할 수가 있겠는데 이것은 영화가 아니다. 진짜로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떨어지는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무섭죠. 자, 한편 미국 오늘 또람프의 생일이었었다라고 하는데요. 또람프에게 생일 축하를 하기 위해서 전화를 건 사람 중에는 다름 아닌 푸틴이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푸틴이가 또람프와 무려 한 시간가량 통화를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통화 내용의 대부분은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에 관한 것이었으며 트럼프와 푸틴 양쪽 모두가 전쟁이 빨리 끝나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 예정대로 포로 교환을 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한편 이란 측은 주장하기를 이스라엘이 이란을 친 것은 미국의 승인 없이는 불가능했었을 그런 공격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미국을 신뢰할 수 없다. 미국과 대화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하면서 다음 협상 테이블에 나올지 이것마저 불투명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지금 또 공격을 받은 이스라엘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양쪽 다 누가 중재를 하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확전이 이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야, 이거 속된 말로 이번 주도 조졌다라고 하죠. 조진 것이 아닌가 좀 걱정이 되는데요. 근데 또 전쟁하면은 비쌉니다. 전쟁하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 우크라이나도 지원하고 이스라엘도 지원하게 된다면 돈을 더 찍을 수밖에 없겠죠. 나중에는 결국 자산가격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겠느냐, 그런 점도 한번 고려를 해볼 수는 있겠고, 이어서는 본격적인 암호화폐 소식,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어제 자금 유입이 있었습니다. 장세가 안 좋고 지정학적인 위기가 계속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려 삼억 백칠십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었고, 이 중에 블랙락에서 이억 삼천구백만 달러가 들어왔었습니다. 전혀 흔들림 없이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블랙락의 투자자들. 자, 그런가 하면은 암호화폐 투자 운용사 코튜 매니지먼트의 설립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 지금 변동성이 완화되고 있다. 상승 및 하락폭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핵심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른바 극심한 변동성이 비트코인 투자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었지만 변동성이 낮아지면서 진입장벽 역시 낮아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전세계 순자산 오백 달러 중 비트코인은 이조 달러에 불과하다. 암호화폐가 점차 중심 자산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변동성은 비트코인만의 매력이 아닌가 싶은데요. 변동성이 커야 돈을 벌 때 또 많이 벌 수가 있는데 변동성이 줄어드는 것이 과연 좋기만 한 일일까?
다음으로는 마이클 세일러, 최근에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것에 대해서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하루에 채굴되는 물량이 사백오십 개밖에 되지 않는다. 일단 자금들이 유입되기 시작하면은 자연적으로다가 비트를 매도하는 사람들은 없어지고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최근에 전세계 여러 기업들이 하나둘씩 비트를 매입한다라는 발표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 지속될 수만 있다라면은 마이클 세일러의 예측이 맞아떨어지게 되면서 공급 충격과 함께 큰 가격 상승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정확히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알 수가 없죠. 다만 확실한 것은 비트코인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사재 끼기 시작하면은 물량은 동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티에프도 마찬가지고. 자, 다음으로는 분석입니다. 비트코인 최근에 반등을 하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결제 약정 및 순매수량이 감소했다. 즉 새로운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고 있어가지고 다시 최근 저점인 십만 이천 달러 혹은 십만 삼천 달러 구간을 다시 한번 테스트하러 내려가게 될 수도 있다라고 크립토쿼ଣ୍트의 분석가 악셀 아들러 주니어가 밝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분석가 무로 같은 경우도 동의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십만 이천이백이십오 달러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그 자리부터 비트코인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지 않겠느냐, 좀 가즈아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 미결제 약정이 줄었다라고는 하지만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을 보시면은 쭉쭉쭉쭉쭉쭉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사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최근까지는 비트코인 상승을 예측했었으나 입장이 바뀌어가지고 하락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었던 비트코인 하베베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구만 팔천에서 십만 달러까지 결국은 빠지게 될 것이다 라면서 숏을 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bear flag가 나오고 있다. 그래가지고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이 된다라고 밝혔었고, 아무래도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말인데 쇼쟁이들이 많이 몰렸다라고 합니다. 쇼쟁이들 한번 털어야 되는 거 아닌가? 자, 한편 떨어진다 떨어진다 돼지머리 갖다 놓고 고사를 지냈지만은 떨어지지 않고 있는 비트코인 dominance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싸리 그냥 빨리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라. 그 자리에 강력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맞고는 좀 떨어지지 않겠느냐. 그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고 나면은 드디어 거기가 고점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몇몇 분석가들의 분석이 있었죠. 과연 비트코인 dominance는 언제쯤 떨어질 수 있을 것인가? 에스이씨가 알트코인들 현물 이티에프 승인만 해준다라면은 그 자리가 고점이 될 가능성도 분명히 있겠죠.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이십 일 만에 순유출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아쉽다. 계속해서 유입이 들어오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어찌됐든지 간에 어제 이백십팔만 달러가 빠져나갔고 블랙락에서의 유입 및 유출은 없었습니다.
자, 코인텔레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지금 현재 차트를 봤을 때 주봉 기준으로다가 고점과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상승 추세가 깨진다 그러면은 이천백에서 이천이백 달러 선에서 반등할 공산이 크다. 해당 지지 구간은 이천이십삼 년도 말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까지 지지선 역할을 꾸준히 해왔던 자리다. 매수하기 딱 좋은 자리다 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어서 인컴샤크 분석가 지속적으로다가 이더리움의 상승을 바라고 있었는데요. 이더리움을 좋아하든지 싫어하든지 암호화폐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이 상승하면은 마찬가지로 자신의 포트폴리오가 상승하는 것을 보게 될 수 있을 것이다. 고로 싫든 좋든 이더리움 상승하기 위해서 응원을 좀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개발재단 컨센서스의 창업자 조셉 로빈이, 자, 드디어 메타마스크 지갑 있죠. 메타마스크 지갑이나 컨센서스의 제품들이 다 각자 코인을 갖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힌트를 남겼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타자는 리니아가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기존의 메타마스크 지갑 많이 쓴 사람들에게 airdrop을 좀 줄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 기대가 되긴 합니다만은 인간적으로 코인들 숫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 XRP 관련된 정보가 또 나왔는데요. 어제 이런 소식 나왔었죠. 월마트와 아마존, 미국의 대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자체적으로다가 개발을 하고 있다. 그리고 아마존 최근 패널에서 이런 발언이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지불 관련된 개발을 하는 팀 중에 아마존 지불에 있어가지고 엑스알피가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이거를 연구하는 직책이 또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야기를 가지고 아마존에서 엑스알피의 활용 용도를 들여다보고 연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공식적으로다가 아마존이 엑스알피를 활용하기라도 하는 날이 오게 된다라면 엄청난 개떡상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희망회로라도 한번 돌려보자. 다음으로는 해킹 관련된 정보들도 있었습니다. 무브먼트 기반 비트코인파이 에코 프로토콜이 그들의 비트코인 이천오백십오 개를 비스퀘어드에 맡겨놨는데 비스퀘어드가 해킹을 당하면서 해당 물량들을 다 털렸다라고 하네요. 무브먼트 관련해가지고는 좀 뭔가 일이 잘 안 풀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다음으로는 이런 소식도 있었습니다. 하드웨어 지갑 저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잘못된 경우로 제품을 선택했다가 크게 자금이 털린 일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소식을 좀 믿을 수가 없는 것이 피해자가 하드웨어 지갑을 매입을 할 때 도우인이라는 중국 업체를 통해서 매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구매를 했는데, 아니 왜 중국 업체를 통해서 중요한 물건을 사지?
그리고 피해자는 육백오십만 달러가 털렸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아니 그렇게 큰 금액을 한 지갑에 몰아넣는다고? 이것도 좀 이해가 안 되죠. 기사에서는 미개봉이라 적힌 콜드 월렛 혹은 원래 가격보다 저렴한 하드웨어 지갑은 구십구 퍼센트 이상 변조됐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조심해야 된다. 새 거라고 하지만 새 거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 육백오십만 달러나 들고 있는 사람이 뭐가 아쉬워가지고 이런 선택을 하지? 이런 부분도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드웨어 지갑 같은 경우는 제조사로부터 바로 구매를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앞으로 하드웨어 지갑 구매하실 분들은 이런 점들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오늘도 크립토 토마토 채널 도와주기, 광고 틀어주기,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끝날 때까지 해주기 꼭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